Every moment tonight, they led me to you.
이마는 둥근 사각이마입니다. 사회성이 좋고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고 30 초반까지는 이혼수가 강하여 최대한 늦게 결혼해야 합니다.
Let things happen naturally.
눈이 반달 둥근 눈이고 약간 부리부리한 눈입니다. 눈에서 레이저 빛이 너무 강합니다. 눈에 기가 강하면 남편을 억누르는 기가 강하여 여자의 결혼운에는 별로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눈과 광대 이에는 이혼수가 강한 부위가 없습니다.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이 가늘고 긴 눈썹입니다. 눈썹이 가늘면 배우자 복은 좋은데 냉정하고 냉철한 면이 있습니다. 여자이면 냉정하고 냉철한 면이 조금 약화되는 면이 있고 남자가 눈썹이 가늘면 처복은 좋으나 엄청 냉정하고 냉철합니다. 주현영은 겉모습은 복스럽고 수더분하고 명랑한 상이나 속으로는 냉철한 상에 속하여 판단력이 좋고 현명한 상이면서 철두철미한 면은 있습니다. 만만한 여성은 아닙니다. 사람 머리 꼭대기에서 두수 세수 앞을 내다보는 두뇌입니다. 눈은 반달눈인데 반달눈은 생활력이 강하고 기가 센 편에 속합니다. 20대와 30대 초에 결혼을 하면 남편을 억누르는 힘이 강하여 가정이 불안정해집니다. 반달눈이 여자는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은데 신기한 것은 반달눈이 여자들은 이성운이 대부분 강하여 거의가 20대에 결혼을 하고 30, 40대에 이혼을 합니다. 본인이 반달눈이다 싶으면 무조건 20대는 넘기고 결혼해야 결혼운이 무난해집니다. 코는 작은 주먹코같이 생겼지만 작은 주먹코는 아니고 그냥 적당한 복코로 보시면 됩니다. 제복이 좋고 재물에 대한 집착은 강한 코입니다. 인중은 화기인중이라서 예능 쪽 기질이 강한 인중입니다. 입술은 아래로 도톰하여 사실성이 좋은 상이고 입을 살짝 벌리고 있으면 오리 입술에 속하여 천성이 착합니다. 턱은 둥근 턱에 속하여 제복이 좋은 턱이고 중년 이후로는 항아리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아리상이 되면 제복은 더욱더 좋아집니다. 턱이 부드럽고 둥근 형태라서 중년 노년으로 갈수록 인생은 더욱더 평탄해집니다. 웃을 때 볼에 보조개가 생기기 때문에 사회성이 좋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상입니다. 광대가 크다기보다는 광대 부위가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대가 크면 결혼운이 안 좋고 생활력은 강합니다. 주현영은 광대가 큰 게 아니고 광대뼈가 강하면서 복스러운 상에 속하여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뚝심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귀는 돼지귀에 속하는데 얼굴에 비하여 큰 귀에 속하여 제복이 좋은 귀입니다. 주현영 관상 부위 중에 귀가 가장 좋습니다. 평생 돈 걱정 없이 살아가는 귀입니다.
Things happen naturally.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에게는 돼지귀가 자주 있지만 일반인에게는 돼지귀가 귀한 귀입니다. 정말 잘 없는 희귀한 귀에 속합니다. 본인이 돼지귀면 평생 돈 고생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Highest price to pay if I make it home.
돼지귀도 두 종류입니다. 작은 돼지귀가 있고 큰 돼지귀가 있습니다. 작은 돼지귀는 그냥 평범하게 무난하게 살아가는 편이고 큰 돼지귀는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주현영의 전체 관상은 복스러운 관상에 속하면서 비범한 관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싫은 사람과 좋은 사람이 명확합니다. 좋은 사람은 의리를 끝까지 지키는 성격이고 싫은 사람은 엄청 싫어하는 중도성이 약하고 극과 극이 강한 성격입니다.
Can you hear me, baby? Lonely.